나에겐 한 친구가 있다. 고등학교는 다르지만 동네 친구이기도 하다. 사실 그렇게 친하진 않다. 그 친구가 입원했다는 소식에 문병을 하러 갔다. 왜 입원했는진 모르지만 가보니 침대에 누워 있었다. 머리맡엔 한 100마리 정도 되어 보이는 종이학이 있었다. 조금 가까이서 보니 Wish come true 라고 쓰여 있었다. 소원이 이루어지길? 조금 더 가까이서 보려고 다가서다가 종이학 두 마리 떨어졌다. 당황해서 주웠는데 마침 그 녀석이 눈을 떴다. 어, 왔어. 어쩌다 이렇게 다친 거야? 그냥 무단횡단하다가. 그래도 다행인 게 별로 안 다쳤다고 하더라고. 왜 이렇게 난 아픈지 모르겠지만. 주운 종이학을 일단 주머니에 집어넣고, 야, 너 학 100마리도 받고 누가 주고 갔어? 인기 좋은데? 무슨 소리야? 이거 누가 주고 갔지? 넌 뭐 선물도 기억도 못하냐? 나도 기억 못하겠다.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고 집에 돌아왔다. 100마리면 몇 시간 걸려서 접었을 텐데 기억도 못하고 머리 다친 거 아니야? 걱정을 하던 도중에 잊고 있었던 주머니의 종이학이 생각났다. 아, 맞다! 종이학! 버리려다 보니 학에 뭔가 적혀있길래 펼쳐봤더니, 응? 이게 뭐야? 뭐라고 적혀있나 본데? 종이 뒤쪽엔 두 마리 모두 죽어라 라고 쓰여 있었다. 이게 도대체 뭐야? 누가 이런 장난을 친 거지? 나는 당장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지금 내가 본 종이학 내용에 대해 말을 해줬다. 소설가 나왔는데 네가 놓고 간 거 아니냐? 너 괜히 겁주려는 거지? 그러면서 친구는 웃는 게 아닌가. 장난하는 거 아니라니까. 너 지금 되게 위험한 것 같은데? 교통사고 맞아? 누가 일부러 너 노리는 거면... 그 순간 큰 소리와 함께 숨소리가 변했다. 저 괜찮아? 지금 전화를 들고 있는 사람은 내 친구가 아닌 것 같다. 여보세요? 전화기가 끊어졌다. 그 이후 다시 전화를 걸어보자 나는 차단을 당해 있었다. 너무나 두려웠던 나는 더 이상 그 친구에게 전화를 걸 수 없었다.
해석. 누군가 친구를 저주를 퍼부어가면서 스토커 행동을 했으며 스토커는 마침내 통화 도중 친구 앞까지 나타났고 더 이상 그 친구와 연락이 되지 않았다. 주인공은 친구와 그렇게 친하지 않았으므로 이후 두려움 때문에 친구에게 연락을 더 이상 하지 않았고 다른 면에서 무섭다고 할 수 있다.